마태복음 1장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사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소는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루색에서 오베스를 낳고 오베스 이세를 낳고 이세는 다이드 왕을 낳으니라 다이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우 사밧을 낳고 여우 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우시아를 낳고 우시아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무나스를 낳고 무나스는 아모를 낳고 아모는 요시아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갈 때에 요시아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에 여고냐는 사알디엘을 낳고, 사알디엘은 수룹바벨을 낳고, 수룹바벨은 아비우스를 낳고, 아비우스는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우스를 낳고, 엘리우스는 엘라사를 낳고, 엘라사는 마단을 낳고, 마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라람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께서까지 열네 대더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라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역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우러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끌고자하여. 이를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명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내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하지 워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만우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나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